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방금 육천육백조 은행파산 터졌다. 여기 은행은 돈 못 찾는다. 한국 총부채가 육천육백조로 지디피 대비 삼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최근 은행은 대출을 해주지도 않지만 은행 대출 강제 회수에 나서며 예금 위기와 경제 불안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금감원장은 새마을금고, 상호금융, 저축은행 등 이금융권을 통폐합하여 파산과 합병을 동시에 추진 중입니다. 자영업자는 천육십사조, 중소기업은 천조의 파산 위기에 내몰렸으며 보호받지 못하는 예금만 해도 무려 천사백오십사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피같은 내 돈은 과연 안전할까요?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육일육 육이칠육이며 부동산 매매와 입지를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방금 육천육백조, 와, 이거 얼마예요? 육천육백조. 지디피의 거의 두 배. 와, 은행 파산 터졌다. 여기 은행은 돈 못 찾는다. 두 배도 넘네요. 거의 세 배 가까이. 자, 보시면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이 사십칠 점 이 퍼센트, 국가 총부채 육천삼백칠십삼조. 이거 뛰어넘었어요. 지금 사상 최대 육천육백조입니다. 어떻게? 자, 한국 총부채 육천조 돌파. 가계 백일 점 칠 퍼센트로 이천이백십팔조, 기업은 백이십삼 점 구 퍼센트로 이천칠백삼조, 정부는 사십칠 점 오 퍼센트로 천삼십오조 해서 육천육백조예요. 문제점, 오이시디 서른한 개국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부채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나마 최근에 이재명 정부가 대출을 많이 줄였죠. 그래서 조금 대출이 축소된 건 사실이에요. 부채 증가 속도도 아무튼 빨랐고 가계, 기업 위기 수준까지 치달았습니다. 이걸 어떻게 합니까? 금융 불안, 부동산 피에프 대출, 연체율, 이게 지금 너무 안 좋아요. 경제위기가 터진다면 개인으로 따지면 영끌에서, 자영업자로 따지자면 파산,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 그리고 은행으로 따지자면 부실, 여기서 터지는 거예요. 경제위기나 금융위기는.
주요 국가 부채를 뛰어넘었어요. 이탈리아 이백사십삼, 독일 백팔십오, 미국 이백오십이, 호주, 스페인 이백사십일, 영국 이백삼십육. 우리나라 한국 부채 비율은 계속 급증하는데 대략 이백칠십 퍼센트, 와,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가계부채, 기업부채가 일에서 삼 위 이내예요. 그리고 정부 부채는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상승률이 최고치예요, 지금. 정부 부채 이거 지금 너무 많아요. 절대적으로 많지는 않는데 이 속도가, 증가 속도가 미쳤어요, 지금. 국가 총부채 규모 추이, 정부 부채 비율 보세요. 여기 보시면 와, 국가 총부채 육천이백이십인데 이제 육천육백조까지 올라온 거죠. 이게 뭐예요, 지금? 사 년 만에. 자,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야, 보세요. 지금 이천십구 년에 삼십칠 점 일밖에 안 됐던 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사십칠 퍼센트. 지금 정부가 빚잔치 하고 있어요, 빚잔치. 음? 미쳤어요, 완전히. 여기 보세요. 지그재그 하면서 계속 올라가잖아요. 은행위기, 이금융권 깡통대출 국책은행. 자, 여러분들 연체하지 않았는데도 은행은 대출을 강제 회수한답니다. 오우, 은행이 얼마나 힘들면, 얼마나 위기에 처해 있으면 강제 회수? 먼저 채무자 사정, 연체 발생하고 연체가 여러 달 지속되면 회수합니다. 기한의 이익 상실 조항에 따라 전액 상환해야 돼요. 채무자가 원리금 능력이 없거나 의지도 없어, 갚을 의지도, 그러면 이건 강제 회수예요. 채권자 상황, 은행 상황이죠, 한마디로. 은행 채권자 사정이 달라졌어요. 은행이 지금 위기에 처하라. 자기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당연히 돈 회수하겠죠. 대출금 회수가 어렵고 시국이 불안정해. 그럴 때일수록 더 설칠 거예요, 은행이. 돈 받아내려고. 은행은 법인과 개인 계약서 기준을 그대로 이행하게끔, 여러분들 대출 자서 다 누가 읽어봅니까? 그 조그마한 글씨 거기에 다 써 있어요. 개인은 불리합니다. 무조건 은행이 유리해요. 은행이 왕이에요. 경제 불안. 국내 경제가 위기나 불안할 경우, 은행이 연체율이 높아서 유지가 힘든 경우, 이런 경우도 있죠. 이중대출을 받았거나 또는 불법대출을 받았거나 규정 위반 시에 회수할 수가 있어요. 아, 정말 강제 회수도 건이 많네요. 우리가 예금 위기 조심해야 할 은행들은 어디 있을까요? 자, 뱅크런 또 올라, 이금융권 탄핵 후폭풍의 유동성 실시간 점검. 지금 정부도 유동성이 터지면 안 되니까 계속 주시하고, 아, 이게 전체적으로 안정화될 수 있도록 힘을 쓰겠죠. 자, 예금 위기, 이금융권 비상대응체제 건전성이 상당히 안 좋아요. 예금 위기, 새마을, 저축은행, 농업, 농협, 신협, 수협, 산림조합. 와, 원금 이자 포함 일억 이내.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위기죠. 조서 최선의 방법. 이금융권 일, 이 년 만에 다 만기가 되면 찾아서 딴 데로 옮기는 게 최선이네요. 그렇죠? 특히 우체국이라든가 오 대 은행인 일금융권, 국책은행, 기업은행, 수출입은행, 산업은행 이런 데로 옮기는 거죠. 그게 안전한 건 맞아요. 그렇지만 이금융권이라고 다 무조건 불안한 거 아니에요. 법인이 다르면 약 일억씩 쫙 분산하면 돼요. 원리금 포함 일억이에요. 그러니까 구천만 원이 안전하겠네요. 법인이 다르면요, 이자 세게 받으면서 이금융권도 넣을 수 있어요. 한 곳에 구억, 이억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한 곳에 구천만 원 해서 다 구천만 원씩 하시라고요. 보호 상향 구월 일일자로 일억으로 상향됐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우려했던 어, 이금융권 때문에 머니무브가 발생할 거 아니냐, 전혀 문제 없었어요. 다행이에요. 자, 이금융권 연체율과 연체율, 이게 좀 문제죠. 새마을금고, 와, 팔 점 삼칠 퍼센트의 연체율 이십오 년 유월 말. 어마어마하네요. 뭐예요, 연체율. 지금 은행 연체율 맞아요. 보통 일금융권이 영 점 삼, 영 점 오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팔 점 삼칠이에요. 신협 팔 점 삼육. 와, 뭐예요? 둘이 개 묻었나요? 수협 칠 점 팔이, 산림조합 칠 점 사육, 농협 사 점 칠공. 여튼 새마을금고와 상호조합은 완전 지금 미친 연체율이네요. 오 개 상호금융사 연체 현황은 구조 이천억이었어요. 이천이십 년에 오 년 만에, 사 년 만에. 와, 진짜 삼십조가 넘어섰네요. 그리고 급감한 상호금융 당기순이익. 지금 상호금융 저축은행 있는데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마이너스잖아요. 자, 금감원장 통폐합 마침내 얘기를 꺼냈어요. 예전에. 금감원장 통폐합, 새마을 통폐합한다. 전국 천이백육십칠 개 금고 중 사백이십오 구 통폐합. 새마을금고 부도위험 삼분의 일은 통폐합한다. 파산 합병 통폐합 지연을 하게 되면 이게 시스템이 전이가 돼요. 다른 곳으로. 즉 이금융권 때문에 일금융권도 위험해지고 일금융권 때문에 국가가 위험해진다. 그래서 통폐합하는 거고 파산시켜서 합병을 해버리는 거예요. 상호금융도 문제입니다. 새마을금고만 그런 게 아니에요. 새마을금고 상호금융 감독체제 일원화. 상호금융 예적금 받아 못 굴리니까 피에프 부실이 생기는 거죠.
자, 상호금융 사조 순이익이 삼 년 만에 적자 구천억으로 돌아섰어요. 원래부터 상호금융이 취약한 건 아니었어요. 흑자에서 적자로. 자, 금융사고도 터지네요. 새마을금고 사기 피해 칠십사 건 사백사십억. 좀 시간은 됐어요. 신협 도덕적 해이 백십억 부당 중복지급. 농협 대출부실 팔백칠십 건 문책조치 마흔네 곳. 이처럼 지금 전체적으로 부실, 파산, 횡령, 예금 지급정지 사태가 발발할 수도 있죠. 은행의 위기, 예금 지급정지 사태 발발. 뭐냐? 고객이 맡긴 돈을 못 돌려주는 거예요. 은행이 돈이 없어요. 은행이 과도한 대출을 해주거나 대출 상환 회수 못하면 아, 뭔 돈으로 돈을 도, 돌려줘요. 경제위기 등으로 지점이 파산될 수도 있어요. 회복 불능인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경제위기 때 문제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막 달려가가지고 뛰어가서 돈 찾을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은행이 파산 후 합병할 경우 백 퍼센트 보호합니다. 왜? 합병을 전제로 한 파산이니까. 예금 보호한도 일억도 안전합니다. 이금융권이라도 일억 다 보장돼요. 법인이 다른 이금융권은 그냥 일억씩 열 군데 십억 분산할 수 있어요. 해결 방법. 그렇지만 안전한 우체국, 오대 은행, 국책은행 여기가 좀 좋을 것 같고 일억을 넘는 금액은 이렇게 좀 큰 은행, 안전한 은행이 좋겠죠. 다만 내가 이자도 많이 받고 뭐 십억밖에 없다. 일억씩 나눠서 하겠다. 그래요. 구천만 원씩 쭉 다 보호받습니다. 법인이 다르면. 예를 들어 새마을금고 지점이 다르거나 법인이 다르거나 농협이 법인이 다르거나. 유의, 경제위기 아니면 이금융권도 만기 보유. 자영업, 중소기업, 대기업 총체적 위기. 와, 자영업자 대출 천육십사조, 연체 십팔조 원. 진짜 많네요. 자영업 천육십사조, 연체 십팔 점 일, 다중 채무자가 칠십일 퍼센트, 취약계층 채무조정 연장, 상환도 못해요. 한국자산공사 추심 유보, 연체이자도 면제. 중소기업 파산, 이거 어찌 할 거예요? 지금 중소기업 천조예요. 은행도 부실하고요. 더군다나 중소기업 문 닫는 곳이 천칠백사십오 곳, 천칠백사십오 곳이 파산이에요. 중소기업 부실률도요, 삼 점 칠팔에서 사 점 일팔로 크게 역대 최대로 늘어났어요. 대기업 파산, 대기업 약 오백조, 한계기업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 자영업이나 중소기업은 C등급, D등급이면 그냥 완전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대기업이라는 이유로 D등급 회생시키고 C등급 워크아웃. 뭡니까 이게? 대기업 오십이 곳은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요. 제발 좀 부탁이니까 망하게 내버려 주세요. 국민 혈세로 살리지 마시고. 한국경제 총체적 비상.
한 여섯 가지로. 영끌 파산. 지금 영끌 신용위험이 문제죠. 두 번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지금 파산이 많아요. 자산도 폭락하고 소비 축소. 건설사 파산. 피에프 문제 심각하죠. 건설 중단, 부도. 지금 종합건설사도요, 막 이십 개씩 무너졌어요. 이금융권 파산, 은행 부도 전염. 한계기업, 좀비기업들도 지금 계속 부도가 납니다. 적자 대기업, 대기업도 그래요. 이렇게 되면 금융위기도 얼마든지 국내 문제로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 이유들 때문에. 자, 예금 적금 보호받지 못하는 돈이 무려 천사백오십사조. 이거 띵기는 돈, 날리는 돈이에요. 자, 날리는 돈 천사백오십사조. 그래서 어느 특정 은행에 내 돈을 왕창 넣는 것은 위험해요. 좀 분산 예치. 자, 그 다음에 보호받지 못하는 돈, 미보예금이 지금 급증. 보호를 못 받는 예금이 너무나 늘어나고 있다 이거죠. 은행별 차등 적용. 은행별로 보호한도가 차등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와, 지금 돈 엄청나게 쌓아놨네요. 이거 얼마나요? 이거 금액? 육천이백조라고 하는데 이 지금 은행이 빚이에요, 빚. 지금 산더미 같네요. 이 빚 어떻게 갚을래요? 기업의 위기는 은행의 위기로 곧장 확대가 됩니다. 영끌 파산과 소상공인 파산, 건설사 파산과 이금융권 파산, 한계기업 부도가 위험 수위입니다. 감사합니다.